안녕하세요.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암기 위주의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틀랜드 시멘트의 종류는 내황산염 시멘트, 저열 포틀랜드 시멘트, 보통 포틀랜드 시멘트, 조강 포틀랜드 시멘트, 중용열 포틀랜드 시멘트, 백색 포틀랜드 시멘트 등이 있죠. 보통 조강, 중용열, 백색 포틀랜드 시멘트, 내황산염 시멘트, 저열 포틀랜드 시멘트 세 가지 정도 적으라고 했으니까 보통, 조강, 중용열 뭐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네요. 필기하실 때 많이 하셨으니까 이건 어려운 게 없겠죠. 그 다음에 혼합 시멘트는 고로 슬래그 시멘트, 플라이 애쉬 시멘트, 실리카 시멘트. 혼합 시멘트는 고로 플라이 애쉬 시멘트, 실리카, 고로 플라이 애쉬 실리카. 섬유 보강 섬유는 강섬유, 유리섬유, 탄소섬유,